아니 여러분, 이 청소업체나 전장연이나 이런 거에서 여러분 다 공통점으로 발견되는 게 뭐죠 여러분? 인력송출업이에요. 인력송출업. 그 가난한 사람들 인력송출업 있죠. 여기서 그러니까 마피아들도 그 청소업하고 했었다고 하잖아요. 나중에 그 줄리아니 시장이요, 마피아 위원회 털 때 마피아들이 일 년에 순익이 얼마였죠? 일 미국에서요? 팔십 조였어요. 팔십 조. 그러니까 마피아들이 맨 처음에는 걔네들이 하는 비즈니스가 되게 재밌어요. 그러니까 걔네들이 그, 그, 그거 했잖아요. 밀주 했잖아요. 밀주. 밀주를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뭐가 있어, 있어야 되냐면 유통망이 있어야 되고 창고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밀주를 하다가 밀주가 그 불법이 되었을 때, 술이 불법이 됐을 때 그 유통망으로 얘네들이 뭘 했는 줄 아세요, 여러분? 그 당시에 획기적입니다, 여러분. 우유요, 우유. 우유를 여러분, 지금 우리가 우유 배달 같은 거 받는 거나 신선한 우유를 받는 게 지금 너무 당연한데, 그 당시에는 여러분 이게 냉장 기술, 신, 냉장해야 되죠. 신속해야, 썩잖아요. 신속하게 소비지까지 연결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고, 그리고 우유는 여러분 소비량이 어마어마하죠. 마피아가 그거로 떼돈을 법니다. <laughs> 그러면서 어씨 밀주 팔, 밀주 팔던 그거에서 그 창고하고 야 술 다 빼. 우유 넣어. 그리고 우유하는 업자들 다 가가지고 우유, 우리가 우유를 목장 가가지고 당신 우리한테 납품하셔. <laughs> 그리고 배달차 돌리고 냉장차 돌려서 하는데 마피아 마피아가 큰 깨달음을 얻는 거죠. 야, 이거 합법적인 비즈니스도 돈이 크게 되는구나. 그런데 문제는 합법적인 비즈니스지만 가서 목장주나 기타 등등 뭐 입도 선매하고 뭐 이런 과정에서 불법은 넘쳐나지. 네. 그런, 그런 식으로 됩니다, 여러분. 아, 이게, 이게 이해가 되시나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되는데, 한국 어, 조폭들은요, 한국, 한국 조폭들은 은 그거예요. 많이 인력 송출업, 그리고 경기동부 같은 경우에는 인력사업입니다. 요번에 건설노조, 뭐 타워크레인 삥 뜯는 것도 그렇고, 전부 화물연대, 건설노조, 화물연대, 건설노조, 택배 다 뭐예요, 여러분? 전장연. 전부 다 뭐죠? 전부 다 인력사업이에요. 그리고 인력사업에서 삥 치는 거, 이걸 얘네들이 경기동부하고 성남 깡패들이 정말 많이 합니다. <laughs> 자, 그 요번에, 요번에 간첩단 사건에서도 이 흔적이 나와요. 뭐가 나오냐면 여러분, 지금 기본적으로 인력 송출이 대한민국 가난한 사람들 업에서 뭐로, 뭐로 바뀌고 있어요? 대한민국 가난한 사람들에서 이주 노동자들로 바뀌고 있죠. 이주 노동자들로 바뀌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 청소업이, 청소업에는 아직 그, 그 새벽에 출근하시는 노인분들 많은데, 이 노인분들 점점 은퇴하시고 작년쯤 은퇴하시고 난 다음에 지금 작년으로 편입되는 분들은요, 청소하려고 해도 이주 노동자하고 경쟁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져요. 자, 얘들이 뭐 운영하죠, 여러분? 이주노동자센터 운영합니다.
좌파가요, 여러분, 좌파가 이주노동자 센터를 운영하고, 그 얘네들이 못 가져왔는데 아세요? 이주노동자들이 들어왔을 때 그들을 노동자로 해서 노조, 노조 가입을 시키고, 그리고 그들에게 이주노동자들한테 교육이죠. 이 교육 사업도 지들이 하겠다고 그래요. 와, 골 때리죠, 여러분. 그리고 그 이주노동자 센터, 이주노동자 희망센터 이런 거 만드는데 그 물주가 누구, 뭐, 누구, 어디였는 줄 아세요, 여러분? 그 돈 어디서 나왔냐면 그게 정의연이, 정, 정의기억연대 있죠? 정의기억연대가 이주노, 이 희망, 뭐 이주노동자 센터 이런 거 만드는데 물주, 시드머니를 걔네들이 댔다니까? 아니, 할머니들 도우라고 뭐 역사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 사람들이 성금 내고 뭐 한 돈으로 어, 돈 많이 들어왔다? 그리고 이주노동자 센터 만들어서 그거를 또 인력사업하고 뭐 하는, 어, 기지로 만든다. 야, 요번에 여러분 동남아 가서요. 동남아 가가지고 뭐, 뭐 캄보디아 가고 태국 가고 이러면서 접선하고 이럴 때 뭐로 가는 줄 아세요? 이주노동자 사업한다 이러면서 출국을 하는 거예요. 그, 그런 센터나 이런 거에 소속으로. 그러고 가서 간첩을 만나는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여러분 이 일, 일목요연하게 얘네들은 자기네들의 놀던 사고, 그, 그 바닥을 떠나질 않을까요? 그러니까 간첩질하면, 간첩질하면서 먹고 살기 위해서 인력송출업을 하는데 그 인력송출업을 하는 거에서 새로운 노다지를 발견했다. 어디? 이주노동자 시장. 택배시장 발견하고 건설노조 발견하고 화물연대 발견했다가 요번에는 그걸 다 자기들 나와바리를 만들어 놓고서 요번에는 대한민국 이주노동자들을 전부 다 또 민주노총에 가입을 시키려고 한다. 여러분, 이 이주 노동력 부족한 상태에서 이주노동자 하는데 그 이주노동자 센터를 경기동부나하고 뭐 저기 민주노총 쪽하고 운영하면서 그 사람들하고 관계 직장 소개시켜주고 뭐 하는 걸 얘네들이 다 수수료 받고 뭐 하는 걸 얘네들이 장악한다. 그리고 우리나라 지금 여러분 장애인, 지금 장애인들 돌보미들도요, 외국인들, 중국인들 진짜 많습니다. <laughs> 요양원에 가보세요. 요양원만 여러분 중국인들, 조선인들 많을 것, 조선족들 많을 것 같으세요? 와, 지금 이게 여러분 어, 어떻게 돌아가는 판인지 좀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요번, 요번, 요번 간첩단 사건에서도요. 그리고 요번에 여러분 보건의료노조가 왜 끼어있는, 이게 여러분. <laughs> 이 보건의료노조 끼어있는 것도 여러분, 그, 그거예요. 이 구조에서 요양원에, 요양원에 이 인력사업 같은 거 할 때 있잖아요. 그거 뭐예요? 그 어떤 네트워크로 얘네들이 정보를 수집해요? 보건의료 노조 안에 있는 네트워크라고요. 요양원, 요양원, 장애인 시설, 뭐 기타 등등 이런 게 다 보건의료 쪽에서 자기네들이 현업에 종사하잖아요. 이렇게 해서 다 정보를 모으는 거야. 기가 막힌 거죠.
어. 여러분, 얘, 얘네들이 얼마나, 얼마나 기가 막히게 이 세상에 지금 잠입하고 맹활약을 하고 있는지 감이 오십니까? <laughs> 자기들 나와바리를 어떻게 챙겨나가나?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더 골 때리는 게 있어요. 더 골 때리는 게 제가, 제가 하나 지금 몇 년 전 된 얘기 좀 해드리, 해드릴게요. 어, 이 사건은 의사분들 사이에서 유명했던 사건이라고 하는데, 천구백십, 아니, 이천십구 년, 십구 년 발생했었던 얘기예요. 의료봉사 지원한 산청군 의료원장 일 년 만에 쫓겨나게 된 사연, 뭐 이렇게 해서 쭉 나오는데, 간단하게 얘기하면 뭐냐면요. 어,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지방의 이런 보건의료원장, 뭐 연봉이 삼억 육천을 줘도 올 사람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보도가 나왔는데, 누가가 이렇게 갔더니 거기에 주인이, 보건의료, 거기에 주인이 뭐냐면, 거기 공무원들하고 노조가, 노조가 거기 주인인 거예요. 그래서 의사는, 의사가 인사권이 없어. 보건의료원장이 자기 가서 누가 일하고 누가 일 못하면 자기가 대장으로 이렇게 인사권도 행사하고 인사고과도 매겨야 되잖아요. 그게 하나도 없어. 그냥 원, 이름만 병, 의사라서 원장이지 아무 실권이 없이 그냥 꺼다는 보리자루야. 저길 가, 갔더니 저기 의료 장비들이 있는데 의료 장비를 아무도 한 번도 쓰지 않는 의료 장비들이 잔뜩 있는 거예요. 커미션 받고 커미션 받고 팔아면 산 거지. 살면서 커미션 받은 거예요. 제가 봤을 땐 그래요. 그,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봐요. 이런 식으로 공공의료노조하고 공무원 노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저걸 다 자기네, 자기 나와바리하고 자기가 통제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의사 선생님들이 가서 저런 데를 왜 가? 네. 그러면서 있잖아요. 사람 살리고 뭐하고 열심히 일하는 거야. 아, 그럼 자기네들 힘들지. 대충, 아, 그냥 대충 하세요. 대충. 왜 진짜 여기서 일을 해? 왜 튀게? 왜 혼자 튀어? 왜 진심이야? 여기서, 여기서 누가, 당신만 잘났어. 여기 있는 사람들은 다 그냥 사람 돌보고 뭐하고 하는 마음 없는 다 비리야, 비리비리하고 뭐 이런 사람들이고 당신만 잘났어? 이런 얘기를 노조의 탈을 싸고 쓰고 한다니까? 자기네들이, 그러니까 여러분 있잖아요. 제가 언더도그마에 빠지지 말라는 거예요. 뭐 노동자가 선하다고? 노동자가 선하긴 무슨 개뿔이 선해. 카르텔 만들어서 조-, 장악을 하고 나면 거기서 쪽쪽 빨아먹을 생각들만 하지. 네. 이게, 이게 어떻게 되는지, 예. 어떤 시스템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고, 지금 경기동부 같은 애들이 나대고, 이런 간첩단 사건인 애들이 나대면서 이 인력 송출업 이런 거를 장악하고 사람들을 어떤 마인드로 얘네들이 세뇌를 하는지, 세상에 다 세상이 잘못된 거고 당신들은 멀쩡해. 그럼 당신들은 돈 많이 벌어야, 벌어야 돼. 너무 일을 많이 하세요. 일 조금 하시고 돈 많이 벌, 벌까요? <laughs> 뭐 엔지, 엔드 뭐지, 우리가 세상의 주인이에요. 한번 우리가 갑질, 갑질이란 거 해볼까요? <laughs> 사람들 완장차고 눈도, 눈가락이 돌아가는 거 보면 와, <laughs> 진짜 여러분 벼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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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게 여러분 요번에 이제 뭐 이태원 관련돼서도 여러분 유가족이 벼슬이야? 내가 막 그런 얘기 하잖아요. 유가족이라는 완장차고 벼슬하는 거 보셨죠? 노동자라는 완장차고 한번 내가 그 노동자 뽕, 그 민주노총이나 얘네들이 해주는 노동자 뽕에 맞은 사람들 완장질하는 거 한번 구경해 보시면 여러분 어떤데요? 사람 죽여도 자기들이 오라. 그리고 자기네들 너무너무 억울해. 거기다 있잖아요. 거기서 정말 얘기하면 안 되는 게 뭔지 아세요? 그 민주노총 같은 바닥에 가가지고요. 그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얘기가, 그러면 한 대 진짜 싸대기 맞는 얘기가 뭐냐면, 어렸을 때 공부들 안 하셨잖아요. 이러잖아요? <laughs> 그리고 성실히 안 사셨잖아요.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러다가 밀려 밀려 이렇게 오신 거 아니에요? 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죽이려고 들어. 아, 정말, 정말, 이게, 이게, 이게 언더도그마라는 게 이게 무섭습니다. 아무튼, 이게 지금 인력송출 시장을 얘네들이 이렇게 장악하고 있다. 요번 간첩단 사건에서도 또 이게 인력송출 사업 얘기가 나오는 거, 어, 나오죠. 이거 뭐, 뭐 하나 찾아서 그래도 보여드려야지 여러분들이 느낌이 오겠지? 아, 아, 그렇죠. 이거는 이제, 이제 보고, 이렇게요. 아, 이주 노동자. 아, 여기서 보면 요거 여기 이렇게 돼요. 여기 여기 경향신문의 일부분인데 노조 이주노동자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민주노총 간부인 비씨가 현지에서 이주 민주 이주노동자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렇게 나오죠. 도, 여기 여러분. 북한 공산당 만난 적 없다. 이주노동자 센터 뭐 이런 거 관련된 거로 간 거다. 헐. <laughs> 보였죠? 그래서 조금 전에 이제 그 뭐 마피아 얘기 나오고 뭐 걔네들이 인력 송출업하고 청소업하고 뭐 이런 얘기 나왔다고 해서 이게 생각나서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